안녕하세요. 대치동리야샘 이정림입니다. 오늘은 하루 하나 패턴 영어 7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영상 보시는 내내 소리내어 따라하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죠? 오늘 배울 표현은요, set입니다. Set 하면은 맞추다, 설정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 단어는요, 시계를 맞출 때 또는 알람을 설정할 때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자, 오늘 이 표현이 어떻게 쓰이는지 문장 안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 시작 전에 제 손목 시계를 맞춰놔요. 어떻게 맞추냐면 지금 12시니까 12시가 맞는지 이걸 맞춰놔요. 그래야 시간을 오버하거나 또는 너무 조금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겠죠? 자, 내 손목 시계를 맞추다 제대로 시계가 가도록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나는 내 시계를 맞췄다. 뭐라고 할까요? I set my watch. 네, 이렇게 합니다. 손목시계 watch인 거 기억하세요. 나는 내 시계를 맞췄다. I set my watch. 한 번 더. 나는 내 시계를 맞췄다. I set my watch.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두 번 더 해볼게요. 나는 내 시계를 맞췄다. I set my watch. 마지막으로 나는 내 시계를 맞췄다. I set my watch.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제가 내일 아침 7시에 일어나야 하거든요. 그래서 알람을 7시로 설정해 놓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나는 7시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몇 시로? For 7 o'clock. 네, for 붙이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 7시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7 o'clock. 한 번 더. 나는 7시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7 o'clock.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해볼게요. 나는 7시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7 o'clock. 마지막으로 나는 7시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7 o'clock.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제가 수업을 하다가 그 다음 수업 스케줄 때문에 2시 반에 끝내야지 하고 2시 반에 알람을 설정하는 거예요. 자, 나는 2시 반에 알람을 설정했다. 뭐라고 할까요? 아까 배웠던 거 적용해서 I set the alarm for 2:30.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나는 2시 반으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2:30. 한 번 더. 나는 2시 반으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2:30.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연습해 볼 거예요. 나는 2시 반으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2:30. 마지막으로 나는 2시 반으로 알람을 설정했다. I set the alarm for 2:30. 잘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set, 이 단어, 이 표현을 배워보았는데요. 오늘도 역시 일상 속에서 딱 한 번 사용해보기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표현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Bye.